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으로 겨울에 접어들었군요. 위드 코로나 시기를 살아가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탈레반 정권이 국제사회의 구조의 손을 벌리고 있습니다. 물라 모하마드 하산 아쿤드라는 총리 대행이 11월 27일 첫 대중연설을 통해서 국제사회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경제난이 심각하다. 원조 좀 해주기 바란다. 국제사회에 대해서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지난 8월 미국 등 국제사회가 탈레반이 집권하자 아프가니스탄 자산 약 100억 달러를 동결했는데요. 이것을 탈레반이 해제해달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최근 탈레반 과도정부는 카타르 도하에서 유럽연합과 회담을 열었습니다. 이어서 11월 29일부터 도하에서 미국과 회담을 했습니다. 이 회담에서 탈레반 대표단이 공항의 운영과 유지와 관련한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 폐쇄되었던 공항을 열기는 열었는데 공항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술도 없는 정권, 아프가니스탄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재원이 없으니 서방세계에 돈과 기술을 좀 도와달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까? 현재 아프간 정부는 정부 예산의 75%를 해외 원조에 의존해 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해외 원조가 미군이 철수하면서 끊어져서 심각한 경제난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은 민간단체의 구호품에 의존해서 근근히 살아간다고 할 수 있을까요? 시급한 나머지 대변인을 통해서 모든 국가와 유익한 관계를 우리가 갖기를 바란다. 국제사회에 손을 내미는 거죠. 국제인도주의 단체들의 아프간 지원을 보류하지 말 것을 요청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은 아프간 내 인도적 위기 상황에 상당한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도적인 위기, 인도주의 지원과 대테러 방안, 이것이 시급한데 탈레반은 지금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이러한 지원을 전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탈레반은 바닥난 국가 경제를 이끌 수 있는 재원 마련 능력이 없습니다. 국가 운영 시스템의 무능을 드러내면서 아프가니스탄의 총체적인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엔은 이미 아프간 국민 중에 절반이 올 겨울에 굶주림에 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결국 굶어 죽는 일이 속출할 것이라는 그런 예고이죠. 지금 아프가니스탄은 계속되는 사회경제 혼란이 엎친 데 겹치는 시기입니다. 게다가 또 ISK, 이슬람 국가 호라산이라고 하는 강성 이슬람 테러 집단이, 탈레반도 테러 집단인데 그거보다 더 센 이슬람 호라산 ISK 테러 집단입니다. 할 말을 잃은 상태, 지금 아프가니스탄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의 혼란 가운데 탈레반은 변명만 하고 있습니다. 탈레반의 대변인 아쿤드는 이전 정부의 부패로 국가 경제가 어려워졌다. 동결된 자산이 풀리면 경제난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탓만 하는 것이죠. 겉과 속이 다른 이슬람 테러 집단 탈레반이 겉으로는 국제사회에 손을 내밀면서 국제사회 요구를 듣는 척하면서 안으로는 비밀리 전 정부 인사들을 닥치는 대로 숙청하고 있고요. 여성 인권을 탄압하고 샤리아법을 집행하면서 정말로 국제사회가 바라는 이상과 가치를 짓밟고 폭력을 앞세워서 소위 그들이 말하는 이슬람 국가 건설을 착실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착실이라는 말을 쓰니까 좀 이상합니다만, 이슬람 국가 20년 전에 그들이 정권을 장악했었을 때의 그 상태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것이죠. 미국과 국제사회는 탈레반이 구성한 내각은 모두 남성으로 구성되어 있다. 여성 인권을 극심하게 침해하고 있지 않느냐. 민주주의 질서를 파괴하고 있다. 탈레반 과도정부를 합법 정부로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 이것이 오늘날 EU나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 연합 성명에서 탈레반은 서방에 협력했던 이들에 대한 사면 약속을 하고 출국을 원하는 아프간인과 외국인을 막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지만 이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탈레반이 민주주의를 도모하고 소녀들에게 공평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며 다른 나라들의 안보를 위협하는 단체들이, 이것은 그 테러 집단을 말하는 것이죠. 아프가니스탄 안에 있는 호라산, 아프간을 근거지로 삼지 않도록 조치할 것을 촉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변한 것은 없습니다. 지난 8월 집권 이래 탈레반 정권은 즉결 처형, 강제 실종 이런 것을 통계낸 기관이 있습니다. 미국의 소리 VOA는 탈레반이 최전방에서 그들과 싸운 그러한 반탈레반 인사들을 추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탈레반이 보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은 거짓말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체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미군 주둔하에 전임 정부가 남기고 간 문서들, 고용 기록 이런 것을 샅샅이 조사해서 관련된 사람들을 체포하고 처형하는 거죠. 휴먼 라이츠 워치라고 하는 국제인권단체는 전임 아프간 정부 당국자들과 탈레반 관계자들, 목격자들과 희생자 유가족 등을 상대로 대면 혹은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이것을 근거로 철저히 보복 살해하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탈레반은 전 정권 사람들을 다시 정권에 참여하게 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을 이용해서 국가 운영에 도움을 주기보다는 이들을 숙청함으로써 그들의 통치에 후환을 없애겠다고 하는 전략이죠.
통치가 잘 됐든 못 됐든 어쨌든 권력을 오래오래 끝까지 장악하겠다고 하는 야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과 폭탄에 의지해서 권력을 장악한 무식한 세력이 권력 유지를 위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전문 인력 따위 그들에게는 불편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한편 탈레반은 달러 사용을 언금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프간인들은 일상적인 거래에서 아프간 화폐만 사용해야만 한다. 아프간 내 모든 시민과 가게 주인, 무역상들과 일반 대중에게 달러를 절대로 쓰면 안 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누구든지 위반하면 법적 조치를 받게 될 것이다. 경고했습니다. 그동안 아프간 내 시장에서는 미국 달러화가 널리 사용된 가운데 파키스탄과 같은 가까운 이웃 국가와의 무역 거래에도 달러가 통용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달러 사용의 금지는 미국과 유럽의 중앙은행들이 경제 제재를 가한 데 대한 불만과 통제 경제 체제를 통해서 국민을 결속하고 국외 탈출을 단속하겠다는 의도로 판단됩니다. 앞으로 서방 세계는 탈레반 정권을 인정할지, 또 탈레반 정권은 끝까지 샤리아법을 고집하며 민주적 국가 운영을 버리고 이슬람 국가를 건설하는 것을 고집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아프간의 미래를 결정짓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시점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 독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